자, 가볼게요. 지금 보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피타고라스를 써서 여기를 삼을 써주는 거 좀 중요하고요. A를 기점으로 sin A를 구하려면 일단 sin A와 코사인 A 둘 다 빗변분의 뭐잖아요.
네.
sin은 빗변분의 먼 거라는 거, 코사인은 빗변분의 가까운 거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얘를 기점으로 먼 애는 루트 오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삼분의 루트 오가 돼야 될 것이고, 가까운 거라는 건 지금 이가 될 거기 때문에 이를 써서 구분의 이 루트 오가 돼야 됩니다.
네. 네.
백이십칠 번 갈게요. 비씨가 사예요. sin A가 삼분의 루트 삼이라는 건 얘분의 얘가 삼분의 루트 삼이라는 거죠.
네.
그러면 에이비분의 사가 삼분의 루트 삼이라는 거니까, 근데 사실 이거를 보고 이제 사 루트 삼, 아, 사 곱하기 삼, 그 다음에 루트 삼 에이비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저였다면 삼분의 루트 삼은 루트 삼분의 일이라는 거 이해 가실까요?
사, 네.
<clears throat> 왜냐면 루트 삼분의 일을 유리화해 준 게 삼분의 루트 삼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하고 에이비를 사 루트 삼이라고 쓸 것 같습니다. 이해 가십니까?
네.
그럼 에이비를 사 루트 삼이라고 적으면 제곱하면 이 친구가 사십팔이고 이 친구는 십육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이 한 변을 제곱한 건 삼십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얘는 사 루트 이가 돼야 될 겁니다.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코사인 A를 보면 얘분에 가까운 거니까 루트 삼분의 루트 이가 돼야 될 텐데, 유리화를 하면 이 친구가, 어, 이 친구가 삼분의 루트 육이 나와서 이 친구는 맞게 되고요.
네.
탄젠트 A는 이것분의 이거잖아요. 그럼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가 맞게 될 거예요. 사인 B 같은 경우에는 빗변분의, 빗변분의 먼 거니까 사 루트 이가 돼야 돼서 똑같이 삼분의 루트 육이 돼야겠죠. 코사인 B 같은 경우에도 얘를 찍고 얘분에 가까운 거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라서 삼분의 루트 삼이 가능합니다. 탄젠트 B도 B를 찍고 이렇게 이렇게니까 루트 이가 정답이 될 거고요. 다음 넘어가 볼게요. 직각삼각형에서 C가 지금 구십 도라고 되어 있으니 이렇게 찍어줄게요. 나머지는 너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세요. 그러면 구십 빼기 A가 하는 말이 뭔 말인지 혹시 알까요?
구십 빼기 A는 <clears throat> 잠시만요.
<clears throat>
구십 빼기 A는 뭐
얘가 의미하는 바는 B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게 sin A와 sin, 코사인 B는 같을 겁니다. 그러니까 C가 이제 직각이라고 할 때 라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A 더하기 B가 구십이거든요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왜?
네.
우리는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 보는 거니까. 그러면 구십 빼기 A는 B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바는 sin B가 십칠분의 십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십칠분의 먼 거 십오가 돼야겠죠.
그럼 피타고라스로 해서 비씨.
이해가십니까? 그렇죠. 이백팔십구, 이백이십오니까 나머지 하나는 육십사가 돼야 돼서 얘는 팔이 됩니다.
팔.
그러면 탄젠트 A는 A를 기점으로 얘분의 얘니까 십오분의 팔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넘어가 볼게요. 백이십구 번입니다. 어, 선생님 또 뭔가를 많이 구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쫄지 않으셔도 되고 직각 직각이 있으니까 우린 소공식을 쓸 수 있을 겁니다. 에이디의 제곱은 얘 곱하기 얘였어요. 그러면 팔이 십육이니까 에이디가 사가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네.
그러면 여기서 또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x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 피타고라스를 보면 십육, 육십사니까 더하면 팔십이잖아요. 그러면 팔십은 사 루트 오가 되기 때문에 얘 길이는 사 루트 오가 되고 십육, 사라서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라고 적을 수 있을 겁니다.
잠시만, 십육.
십육 더하기 육십사가 에이비의 제곱이죠.
아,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이 팔십인데 팔십을 이제 소인수분해해서 루트를 없애주면 사 루트 오가, 아, 루트를 씌워주면 사 루트 오가 됩니다.
네.
어, 잘 이해가 안 간다면 얘를 이렇게 보면 돼요.
아니, 아니요. 피타고라스로 해가지고.
음, 맞아요.
네.
그러면 sin x 같은 경우에는 얘는 얘분의 먼 거잖아요.
네.
그러면 사 루트 오분의 팔이 돼서 이렇게 되고 유리화를 해주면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sin y 같은 경우에는요. 아, 얘분의 먼 거니까 루트 오분의 일이고 그럼 오분의 루트 오가 맞겠네요.
네.
괜찮나요? 그럼 코사인 x는 어떻게 할까요? 사 루트 오분의 사니까 얘도 오분의 루트 오가 맞을 겁니다.
네.
탄젠트 x는 얘분의 얘니까 이가 맞을 거고요. 탄젠트 y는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 됐어야겠네요.
네.
자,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알아두면 좋은 건 얘가 y고 얘가 x라는 거.
네.
알죠? 동그라미 x, 동그라미 x 정말 많이 했던 거예요. 그래서 x, y 이렇게 적어놨더라도 얘가 y고 얘가 x라는 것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백삼십 번 갈게요. 얘도 이제 닮음을 이용한 건데, 자, 얘가 y면 얘가 x라는 거 혹시 보이실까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코사인 x를 구할 수 있죠. 얘분의 <clears throat> 가까운 건데 얘는 구고 얘는 사니까 루트 오가 돼야 될 겁니다.
네.
괜찮을까요? 그러면 코사인 x는 빗변분의 가까운 거, 탄젠트 y는 얘를 찍고 이렇게 이렇게죠.
네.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육분의 오가 정답이 되겠네요.
잠시만요.
네.
코사인 탄젠트 y가 여,
얘를 찍고 얘분의 얘, 이분의 루트 오.
그럼 이렇게 돼가지고 탄젠트는 탄젠트는 이거는 아, 잠 잠시만요.
음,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니까 아, 네.
음, 코사인 x는 빗변분에 가까운 거 이해가실까?
네.
자, 백삼십일 번은 이제 너가 어려워했던 유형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먼저 y에 대해서 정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y에 대해서 딱 이렇게 식을 만들어 주고 나면 요렇게 나오겠죠.
네. 네.
그러면 이때 저희가 한 번 더 복습을 해보자면 이 친구를 보고 뭐라고 한다 했지? y절편이라고 한다 했어요.
네.
바로바로 안 튀어나오면 안 됩니다. 얘를 보고 뭐라고 한다고 했지?
기울기.
직선의 기울기라고 한다고 했어요. 이해가십니까?
네.
근데 우리는 직선의 기울기는 뭐와 같다고 했는데 기억나실까?
직선의 기울기는 직선의 기울기는 x.
탄젠트 알파와 같다고 했었어요.
어, 괜찮아요.
네.
탄젠트 알파가 같다고 했으니 그럼 탄젠트 알파가 삼분의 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얘의 기울기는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그러면 얘가 삼이고 얘가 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음, 가정이 아니라 얘가 얘 길이가 이가 맞아요.
네.
왜? y절편이 이라서.
네.
그럼 얘의 길이도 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얘는 루트 십삼이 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사인 A를 구해보면요. 빗변, 빗변을 찍고 먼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얘도 빗변을 찍고 가까운 거니까 가능하겠죠. 그러면 루트 십삼분의 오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물론 중학교에서는 유리화를 하는 걸 조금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해 가실까요?
네.
음, 다음 가볼게요.
<clears throat>
한근이 이거랑 이거랑 아, 이거래요. 한근이 이거라고 합니다.
네.
그럼 일단 나는 이거의 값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이분의 일이라고 적을 수 있겠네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아 네.
빼기 이분의 일. 네네.
아 네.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대입할까 싶긴 해요. 근데 대입하면 됩니다. 대입이 조금 귀찮아서 그렇죠.
다른 방법 없 다른 방법 없어요?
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한근을 구하려고 하면 아니면 뭐 얘를 근의 공식을 써서 근의 공식을 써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b의 제곱하면 뭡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면 얘네 둘이 곱한 거에다가 사 곱하면 팔이네요.
예.
얘랑 얘가 같다라고 하고 어, 문제를 풀면 되긴 하는데 내가 볼 때는 이게 더 복잡해 보여서 근의 공식을 굳이 사용을 안 하고 그냥 대입하는 거예요. 왜?
네.
지금 숫자로 내가 알고 있잖아요. 얘는 숫자잖아요.
네.
그럼 숫자를 알고 있으면 웬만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대입해서 문제 푸는 게 조금 더 편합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어, 여기에서 그냥 대입해야 됩니까? 네, 그냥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곱을 하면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일이고요. 둘이 곱해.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인데 이를 곱해야겠죠.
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고 얘는 일이에요. 그쵸?
네.
음, 거기 앞에 지금 이가 붙어 있는 거니까 이 빼기 루트 삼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요.
이 빼기 루트 삼. 네.
음, 이해가십니까? 오, 우리 좀 이따 풀어야 되기 때문에 너 이해 안 가면 말해야 된다잉.
네.
어, 빼기 a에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이분의 일이고 더하기 일이니까 우리는 결론적으로 봤을 때 얘를요. 아, 너무 크게 놨다. 얘를요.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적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이 a가 있는 애들을 다 넘겨주면요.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은 a에 <clears throat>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네.
맞나요? 그러면 얘를요. 이제 좀 하나로 뭉쳐주면요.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일이 되겠죠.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얘를 이항시켜주면 될 거잖아. 괜찮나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네.
그러면 여기 써볼게요. 자, a는, a는 삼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될 거예요.
네.
근데 이 친구를 우리가 뭐라고 바꿔줄 수 있냐면, 자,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되십니까? 왜? 곱하면 삼 빼기 루트 삼. 이렇게 바꿔주면 약분이 바로 돼버리거든.
네.
그래서 a가 이 루트 삼이 나온다는 거.
네.
괜찮나요?
자, 백삼십삼 번 <clears throat> 요주의 문제입니다. 내심이 나왔어요. 자, 내심이 나왔는데 문제가 뭐냐면 까먹었습니다. 아, 내가 까먹었단 말 아니에요.
내심.
네.
내심이니까 이거를 이 이거에서 오십오.
네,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요?
아, 이거 아니구나.
네, 맞아요. 그래서 까먹어버려요. 그래서 외심과 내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가 이제 외심이고 얘가 이제 내심이라고 가정을 하면요. 이 친구는요. 이 친구를 x라고 하고 이 친구도 그냥 y라고 할게요.
얘는 이엑스.
그러면 얘, 얘는 이엑스가 되는 거고 얘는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 와이입니다.
네.
<clears throat> 까먹었죠? 그래서 이제 구십 플러스 이분의 일 와이를 했는데 백오 도가 나왔다면 이 친구는 십오 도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y가 삼십 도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가방을 잠깐만 보니까
아, 아, 제가 제가 그럴게요. 무거워요.
자, 그러면 얘가 삼십 도라고 하면 얘가 육십 도라는 게 정해지겠네요.
네.
그러면 sin A는 빗변분의 얘가 될 거예요. 맞나요?
네. 이 삼 분 루트 삼 일 하면 되나요?
근데 <clears throat> 자, 잠깐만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계산하는 건 다 지워버리고, 그쵸? 얘가 육십 도고 얘가 삼십 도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
네.
그래서 sin A는 얘를 찍고 얘분의 먼 거기 때문에 이분의 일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코사인 A는 빗변분의 가까운 거니까 이분의 루트 삼 적어주시면 됩니다. 탄젠트 B는 이렇게 가는 거니까 루트 삼 이렇게 적어주시면 <clears throat> 계산을 마무리해 줄게요. 이분의 삼이 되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삼이 된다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내가 어, 가져야 될 교훈은 뭐냐면, 너네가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내가 알고 있는 개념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전의 개념을 쓰는 적이 거의 없어요. 하지만 중삼부터는 예전에 배웠던 것도 잘 써먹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알겠죠?
네.
음? 자, 백삼십사 번 가볼게요. sin x와 코사인 x가 같을, 같다라는 말이 나오면 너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거든. 어떤 생각이 들까?
sin x랑 cosine x가 다 A, 그러니까 sin A, cosine B.
그쵸? 근데 sin A, sin A랑 코사인 B와 같다는 건 잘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말은 A랑 B가 다르다는 거잖아. 근데 지금 보면 이 x 값이 같네. 그럼 x가 그치.
아가 사십오.
이거 보자마자 그냥 x가 사십오다라고 적어줄 수 있어야 돼요. 얘가 사십오면 탄젠트 육십 더하기 얘가 사십오면 탄젠트 삼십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루트 삼 더하기 삼분의 루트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삼분의 사 루트 삼이라고 적어줄 수 있어요.
네.
이해가실까요?
네.
자, 얘 같은 경우에는요.
얘 때문에 일 대 이 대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그러면 어 오케이 알겠어. 하지만 얘가 사십오 도야.
네.
근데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자면요. 시작점을 여기 이 오른쪽 삼각형에서 시작을 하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왼쪽은 내가 알고 있는 길이가 없지만 오른쪽은 팔이라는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얘가 사 루트 이, 얘가 사 루트 이라는 게 가볍게 가능합니다.
네.
이해가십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러면 얘가 루트 삼이니까 얘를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루트 삼분의 사 루트 이가 되겠죠.
네.
그게 지금 여기의 길이가 되는 거고 얘의 길이는 두 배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가십니까?
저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clears throat> 어디서부터?
여기서 여기서부터요.
자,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얘가 루트 삼이고 얘가 일이고 얘가 이면요.
네.
얘의 길이를 루트 삼분의 일을 하면은 얘의 길이가 된다고 했어요.
네.
그러면 사 루트 일을 루트 삼분의 일을 해주면 얘의 길이가 되겠네요.
아 네.
그래서 루트 삼분의 사 루트 이가 되고 거기에서 이를 곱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물론 저만 그렇게 해요. 어, 다른 사람들은 뭐 그냥 일 대 루트 삼 대 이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산하겠지만 저는 그 계산 귀찮게 하는 게 싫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에서 아 얘를 루트 삼분의 일을 해주면 얘의 길이다 정도는 이제 너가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유리화를 해주면 삼분의 사 루트 육이 정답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자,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백삼십육 번 여기까지 하고 영상은 끊어갈 겁니다. 자, 얘가 십이면 얘도 십이가 될 거고요. 얘가 백이십 도면 전체가 백팔십 도니까 여기가 육십 도가 될 거예요.
네. 일 대 삼 대 일 대 루트 삼.
그쵸. 얘가 두 배면 얘가 이면 얘가 일이니까 육이고 육 루트 삼이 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야? 씨디를 물었으니까 육 루트 삼이 정답이 된다. 다음 가볼게요. 백삼십칠 번입니다. 어, 또 나왔네. y절편이 삼 일에 문제를 읽어봐요. 삼 일에 그지? 맞죠?
네.
근데 알파가 알파의 각을 이루고 있대. 그럼 우리는 지금 궁금한 게 탄젠트 알파가 궁금하겠네요. 그쵸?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건 뭐야?
네.
사인 알파를 알고 있어. 얘가 삼이야. 그러면 빗변분의 먼 게 이분의 일이라는 거죠.
네.
육분의 삼이겠죠? 그러면 얘가 지금 육분의 삼이라고 한다면 얘의 길이는 뭐가 돼? 삼십육, 구니까 이십칠이 돼야 돼서 삼 루트 삼이 돼야겠죠.
빼기 네.
그럼 직선의 기울기 탄젠트 알파는 삼 루트 삼분의 삼이 되니까 루트 삼분의 일, 삼분의 루트 삼이 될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우리는 y는 기울기 탄젠트 알파에 x 더하기 y절편 삼 이렇게 써줄 수 있는데 탄젠트 알파가 삼분의 루트 삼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궁금한 답은 이 친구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이해가십니까?
더하기 삼. 네.
<clears throat> 자, 이제 마지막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원인데 sin x를 물었습니다. x는 지금 얘를 보고 x라고 하고 있어.
네.
그러면 일분의 먼 게 지금 사인이 될 테니까 영 점 육육이 맞고요. 코사인 x는 일분에 가까운 x를 봐서 영 점 칠오가 돼야 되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탄젠트 x는 얘니까 일분의 영 점 팔팔, 사인 y는 일분의 <clears throat> 영 점 구일, 코사인 y는 영 점 사이가 돼야 돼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네. 영 점 구일. <clears throat>